갑시다.
준비 완료!
대회라고 생각하고.
어, 그럼 안 돼요. 떨려요.
그 떨어는 걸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크림이라 그냥 연습이라 생각해야 안 떨지 않을까? 아, 또 이게 유진쌤 또 잘한다고 벌벌이들 그 마인드 모르네. 벌벌이들은 실전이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달라. 안 나와. 출력이 안 돼. 우리는.
맞긴 해.
응, 하던 대로 이런 느낌인데 아, 이거 이거 어, 대회라 생각하기 막 긴장돼요. 안 돼요.
과호본다.
달타 그 할 때도 우왕 해주면 안 돼?
까비.
짐승인데?
어제도 치어리더만 한 페데리코 키에사, 여기서 원 없이 뛰는 페데리코 키에사.
오.
뛰어 뛰어.
오.
나이스.
좋았다. 대회에서도 이렇게 차야 돼요.
그리고 달타가 내 상대로 할 때 제일 잘해 하던 그 기량이. 그러니까 다 나라 생각해.
근데 방금은 찰 거라고 예상하기 힘들어서 막기 힘들었다.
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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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꺾어서.
열렸다. 와, 까비.
까비.
좋았다. 꺾어가지고 올리는 거 좋았다.
예, 좋습니다.
비겨. 받아야지, 받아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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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런 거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어, 근데 이런 거 못 넣어도 안 돼.
어, 어, 네.
크로스 하는 척 하다가 뒤로 꺾어가지고.
안 되면?
어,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입력했어, 출력했습니다.
어, 어, 출력이 아주 좋았네, 방금.
나이스.
앞에.
아래 줄게.
응?
밑에? 오케이. 아, 딱 출력이 너무 늦어 말하는 게. <laughs> 뒤에 줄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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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소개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대지 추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지
일단 상금 먼저 한번 띄워드리면 오늘 음. 일 등 하는 팀엔 오백만, 이 등 하는 팀엔 삼백만 원, 삼 등 하는 팀에는 이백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래도 뭐 사실 꼴등 빼고는 상금이 어느 정도 있어서 어, 좀 그래도 좀 뭔가 해피 해피하게 끝낼 수 있는 느낌이긴 하네요.
그쵸. 그렇죠.
꼴찌만 안 하면 되죠. 꼴찌만.
맞죠.
상원이 어떻게 괜찮아요?
저요?
네.
저희는 꼴등 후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마음 깜짝 놀라실걸요, 진짜.
아.
근데 이거 지금 상금을 만약에 우승하게 될 경우에 사실 어떻게 분배하실지 생각해 보셨어요?
네. 복식. 전, 캐, 전 캐시를 많이 써줬어요, 친구들.
아, 본인이?
네, 네.
저도 그거에 대비해서 좀 질러줬어요.
오.
말 안 하는 사람이 제일 음, 음침스럽잖아요.
저도 섬 선수에게 삼십만 원이라는 지원을 했고요.
아, 그렇죠. 아, 예. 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저는 뭐 사실 좀 착한 척하는 게 아니라 저는 선수들에게 이제 반반.
아, 또 이런다.
아, 아니, 잠깐만, 또 이래.
착한 척한다.
저는 그렇게 할 저는 딱 명예만 이제 사실 딱 가져가려고.
아, 뭐가 돼요?
명예.
예.
제일 중요한 포인트야.
제발.
이상호!
아니 나 우리가 우리가 좋은데? 어 너희도? 어 우리도 할만해. 할만해.
올해 감독 그 저희는 임유진 양이 진짜로 그냥 거의 이틀을 밤새 가면서 알려주고 저한테 두드려 맞고 그 전부터 원래 달타를 좀 많이 알려줘가지고 달타가 실력이 진짜 거의 지금 임유진.
네.
예?
아, 그 정도지. 자신감을 가져.
오. 아 뭐야?
너 그 정도야.
나 그 정도야?
너 그 정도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 꼭 이겨오도록.
오케이, 밥맛 싹 돌게 가보자.
진짜 밥상 없게 만들지 말게나.
자, 저는 정했습니다.
첫 경기.
누구야 누구야?
경기는
바로
짠!
여푸대 깐수! 잠깐만, 여푸대 깐수!
여기서 이기면 우리 완전 그거야.
그건 맞긴 해.
음.
기적을 써볼게.
앞에서 압박을 좀 잘해요.
그렇죠. 압박도 나쁘지 않고. 자, 앞에 온라인 슈팅 존이거든요. 조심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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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가 말씀드렸죠. 크로스의 신이라고.
그렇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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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그렇지.
뭐 준비 준비한 게 있겠죠?
준비가 돼 있죠. 준비가 돼 있죠. 어, 근데 얘 데니얼 제임스인데.
디제이 디제이
디제이.
사이드?
오!
와!
제토니!
와!
본 적 없는 적인데 여프 뭐야?
시작이나 이런 느낌이.
지금 진짜
어.
오! 오!
와! 와! 뭐야?
리어 제토니! 제토니!
와!
아! 여프!
자, 좋습니다.
수비가 진짜 볼란치 끌어내리는 수비를 진짜 잘해요, 달타가.
페데리코 키에사 이거 작아주고. 아, 까비. 괜찮아.
그렇지. 수비력이 좋아요.
오? 여기도?
지소보슬러이 달려주고 밑에 살짝 좀- 아, 이렇게.
자, 달글리치. 어, 각, 각 보고 있죠, 각 보고 있죠.
제트디의 신이에요.
어, 키에사 왔거든요.
말씀드렸죠, 말씀드렸죠.
아니 뭐가 뭐가 맞았어요 지금. 뭐가 맞았어.
달타 형한테 기합이 그냥 에프씨 온라인의 전부다 알려줬기 때문에.
이거 좀 이런 말씀 죄송한데 이 대 일을 못 보시게 될 수도 있는 상황.
아, 아직 축구는 구십 분이고 지금 구 분이에요.
이게
요거 붙어주고. 아이고.
이런 거.
캐리 캐리.
아, 안 되죠.
지금 여기서 슈팅을 날려놓습니다.
아, 저희는 코너킥을 얻겠다는 전략이죠.
아, 혹시 혜기님도 그 코너킥?
Of course.
와, 잠깐만, 이건 못 막을 텐데 우리. 어, 잡았다.
아니 뭐야, 뻔해 뻔이야. 왜 뻔이야? 그거 뻔이야. 어, 다행이다.
어.
아, 애기가 당황을 해가지고.
어, 왜 이러네?
루니가!
루니야!
루니가!
제트딘 들이박는 거야.
가자, 애기야.
조심해.
가자.
왔어요.
루니야.
루니!
아!
소보슬라이, 소보슬라이, 잘생긴 소보슬라이 잠깐 등딱 역크 까비. 슬라이로 붙어주고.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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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와! 로버튼슨 티에서 살짝 가지고
걸으면서 한번 뒤로 돌고.
와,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제트딘.
아, 대폭발슛. 나, 나쁘지 않아. 괜찮아. 게이지 이슈. 하지만 시작은, 이번 시작은 내가 먼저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내가 유리하지요. 아, 까비. 오케이.
오, 잠깐만, 잠깐만.
애기야, 증명해라. 애기야, 증명해라. 애기야, 호날두다. 야, 왜 올렸어?
야,
야!
오, 간다. 소보, 소보 빨라요. 소보 빨라요.
올라간다.
소보 빨라요. 기다렸다가 크로스
왔는데요.
와우.
좋았습니다, 방금은.
달타 공격이 좋아요.
주성경 좋은데요?
아, 그러니까 적으로 솔직히.
왜요? 왜요?
아, 엔도가
역크를 우와!
와! 와! 나이자 헤딩으로 딸까? 나이자? <laughs> 와, 괜찮아. 한 골이야. 내가 이기고 있어.
오! 아, 왼쪽?
아, 이게 와따루.
아,
볼란치 수비 봐라. 그렇지, 보면서 보면서 움직임 보면서 드리블 드리블.
하나만 맞고 가면 돼요.
소보 소보. 와, 와.
헤드를 잘하신다.
자, 마지막.
그지, 패드가 다르지.
와따루.
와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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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그렇지, 가자. 야, 루니야, 루니야 때려.
안돼 안돼 안돼.
때려. 야, 때려.
아, 아니야.
삼, 사위전으로 갑니다.
너무 잘했다. 달타야 너무 잘했다. 아니 근데 여푸가 진짜.
아, 씨. 아, 막판에 수비 미치는 줄 알았네.
마무리.
아이고.
이렇게.
그렇죠. 안쪽.
받아.
왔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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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날두.
와! 했거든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수비 너무 좋아요, 여프.
여프 이 선수 많이 변했네.
와!
아 근데 연장을 여프도 잘 경험은 안 해봐가지고.
여기서
어, 왔어요.
여프가 우와!
아!
맞박식 이어서 슈.
호날두 너야?
힘 빠지세요.
야, 막, 막아야 되는데. 야, 야, 커서 커서 커서.
돌면서?
올려.
와 여기서 리카가.
우와! 우리 진짜 이거
자, 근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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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시간 정크 나와요 이거.
이 시간에 정크?
이거 생각보다 잘 들어가요. 루크쇼. 와! 이거 되는 건데.
와! 임유진의 코칭을 받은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요. 저희는 안전하게.
우와!
와! 세게 찼어.
그 여자 또와.
와! 범인은 자꾸 뭔데? 와!
범인 맞아.
여프.
와!
방향 방향 다 맞춰.
잘
아, 여프 아니야.
와!
이번에 오른쪽 혹시 방향?
방향? 와! 여프 야, 여프 뭐야?
뭐예요?
심리전의 신이야. 심리전의 신.
와, 여프!
여프야 한 번만 이거 가르나초 제발 넣어줘. 넣으면 끝나. 넣으면 끝나.
범인은
가르나초.
양해.
와!
강심장이다.
와!
야, 얘 강심, 얘 강심장이야.
끝났어? 뭐야, 이겼어?
야, 여프.
잘 봐. 자기가 이긴지 몰라 또.
얘는 이긴지 몰라.
이게 이게 존나 킹받아.
얘는 몰라. 얘 다섯 번 찬 걸 몰라.
저러고 또 씌우한다. 이게 항상 그러다.
내가 왜 이겼지?
이겼지.
내가 왜 이겼지?
저러고서 씌우한다니까.
아 잘했다. 잘.
그냥 신이.
아, 잘, 잘 막았다.
뭐야? 믿어줘서 고맙다.
아, 어. 증명했어, 증명했어. 잘한다. 너 잘한다.
시우.
시우. 시우. 시우.
근데 이렇게 되면 김민교 팀 한 경기만 더 이기면 우승이거든요.
근데 수야 입장에서 달타 쉽지 않을걸. 달타 좀 잘해요. 달타 하던 수비 그대로.
달타님은 이번 판 꼭 잡아야 돼요. 이번 판 못 잡으면 이 대 이 아까 그 골랍니다.
이 대이 포스가 다르긴 해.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해요.
이 대이 포스가 남다르긴 해.
잡을 수 있어 달타. 아 근데 쫄지 마. 우리도 이 대이 좀 잘해. 우리 어제 많이 늘었어. 편하게 편하게.
이 대 아니고 지금 일 대 일이니까 아직.
예. 아, 근데 대화에 낄 타이밍을 좀 봐주세요. 저희 일, 이 감독들의 지금 티키타카가 오고 아, 확인했습니다.
해설은 해야 되니까. 예.
저는 달타가 잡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달타 잘해요.
전 이왕이면 이 대 이까지 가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고요. <laughs> 저는 여기서 끝내고 싶긴 한데.
그럼 싸닥션 하겠습니다.
네, 싸닥션 해주시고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해봐 해봐.
소보슬라이.
어우 보통 한번 어우
흑백에서 퍼터 되게
어, 그쵸.
아, 얘 드리블 속도감이 좀 달라요.
고급지잖아.
야, 패스 결도 너무 좋고요 지금.
그치?
오, 잠깐만. 괜찮아, 막을 수 있어. 우리 하던 수비. 볼란치. 야.
어, 근데
넓게 넓게.
오, 여기 조금 그래도
넓게 넓게.
어, 패스 좋습니다.
빌드업 되네요.
달타 본가 윙어 출신이라 딱 보면서 움직이더라고.
아.
보면서 상대 수비 보면서 어, 온다 하면 뒤에 한번 C 누르면서. 그렇죠. 이거예요. 퀄리티 높죠?
오, 이거 왔는데요. 왔어요. 와!
좋아.
제발 해줘야 돼 달타야.
야. 자, 다시 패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수비.
자, 발,
천천히 보면서 사이드, 사이드, 키에사, 키에사.
크로스 한번 하나요?
크로스 돼요, 돼요, 돼요.
역크, 가나요?
왔어요. 디, 아, 디.
서브. 와, 때려, 와,
때려.
괜찮아.
우와, 크로스.
가면 돼, 가면 돼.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그렇지.
막았어.
아, 네, 멀었어요.
오케이.
다시
다시 앞으로.
어, 막아야 돼.
바로 이어서
제트디,
제트디. 아, 오른발.
돈마이 돈마이.
나이스.
어, 어.
실수했어, 실수했어. 가자, 가자.
저, 달글리시.
너 잘하던 거, 잘하던 거, 잘하던 거.
와. 오, 올라가나요?
올려, 올려. 그냥 올려, 그냥 올려, 그냥 올려.
올라갔고
달글리시. 어. 기사.
야, 이거 다시.
어?
와, 아니 슛각이.
와, 제토디 보셨죠?
네, 슛각 좋은데요?
제토디. 슛각 좋아요, 달타 지금. 잠깐 좀 약간 기세를 누르는데 지금?
오, 지금 뭐 중앙에서도 뺏기고 있고.
가자.
달글리시 한 번 더. 한 번 더.
달글리시?
한 번 더.
우와!
나이자! 나이자!
안녕하세요, 잡나요?
근데 와, 김민규 팀 이거 니오제트디가 지금 미쳤어요.
본가 하던 애들은 본능이 니어제트.
아,
아, 얘는 니어제트를 엄청 좋아하던데 본가 하던 친구들은.
기가 막히네.
<laughs>
지압이요? 어?
어? 뛰거든요, 뛰거든요.
막았다. 더 나쁜 거.
가서 받고 음바페 제트디!
아, 이건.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일 대 일이야.
이분한테는 아직 이상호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아, 모셔왔을 때 예전에 이상호님께서 그 했던 제트디를 아직도 기억하고 적용하고 있더라고요.
흐르고 있었군요. 그렇죠.
예, 그대로 결을 살려봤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회사!
아, 막혔어요.
우리 시간 볼 줄 알잖아. 우리 시간 보기로 했잖아.
제발요, 한 번만 막아줘.
우리 이 시간에 골 잘 들어가는
오 시간!
아, 어, 시간 보고 찬 것 같긴 해요. 예.
됐어.
야, 여기서 연장으로.
또 연장을 갑니다. 또.
어, 아, 숨 막혀.
어.
나이스 수비 압박 좋다. 나이스. 아, 까비 가자, 가자, 가자.
어,
오,
역습, 역습, 역습.
뺏겼어요.
저,
가자, 가자, 가자.
침착합니다, 달타.
보면서, 보면서 가자.
저, 이얼러씨, 러시가
크로스 각 나오는데요.
나왔어요.
올렸고, 하지만, 어,
아, 어차피 사이드.
이용이도 너무 잘 키고 있고
어차피 사이드.
저,
비니시우스.
나이스.
와, 아놀드.
와, 아놀.
에이널드.
야, 아놀드가 오늘 수비 제대로 해주는데요, 그냥?
풀백 급여가 높아야 되는 이유죠?
예. 남은 추가 시간 이 분.
가자. 막공. 막공.
오, 저,
이러시 무서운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아, 막혔어요. 이러면
아, 그러면 후반.
아씨.
와, 이거 승부차기 갈 수도 있겠는데요.
어, 진짜 제발. 한 골 안 될까, 한 골? 그렇지, 천천히 보면서. 그렇지. 공간 넓은 대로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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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넓게 쓰네 진짜.
어, 넓게 넓게. 그렇죠? 역시
야, 뒤에 주고, 야.
다시 아래.
와,
야, 가자.
왔다루?
왔다루.
왔다루.
왔다루. 다시.
뒤에서 뒤에서 와.
뒤에서 와. 야, 이거 들어갈 뻔했어.
어, 너무
마지막 공격 한번. 너가 잘하던 제트디. 제트디 가자. 제트디요.
왔어요.
왔다.
그렇지.
자, 돌면서 와, 돌면서.
와.
와, 이게.
진짜. 아, 골대 억까 씨.
아,
진짜. 아.
어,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어, 한 번 더 있나요?
달타.
아, 골대 억까 씨. 가야 돼, 가야 돼, 다시.
자, 자, 와, 싸워요.
맞아. 맞아.
우와!
극장골!
추가 시간 골!
우와!
와, 달타야 해내는구나.
와, 이현우 씨가 야, 이거는 여기 끝나겠는데요?
달타야 막아요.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바로.
막으면
남궁 슛! 바로 가야 돼요.
아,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 김민규 팀 우승! 이야.
마지막에 제토비.
민규님, 유진 코치님, 아빠님, 내가 해냈다.
이야.
극장골 나이차! 내가 해냈어요. 수비 진짜 선생님 해준 생각한 계속 생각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너무 잘 들이박았어 진짜로.
아, 언니.
진짜 목표 우승할 것 같더라 진짜 느낌이.
언니.
아니 말이 내가 왜 우승이야?
여프 언니 언니가 한 거야 이거는 진짜. 근데 우리 무패 승리 가자. 나이스 해냈다. 와 정말 감사합니다.
아, 자, 아니 달타야.
감독님 내가 달글리시 제라드 값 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내가 우승한다 했잖아.
아, 내 수야를 잡네.
와, 근데 달타님 좀 수야랑 할 때 긴장 안 됐나요? 왜냐면 또 너무 일왕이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음.
이게 딱 코치님이 들어가기 전에 저기는 크로스 중앙 수비 잘 봐라 달타야 이거 한번 마인드 컨트롤 해줘가지고 저희가 이제 또 제가 또 침착하게 막을 수 있었습니다.
임유진 코치님인가요?
네, 임유진 코치님입니다.
이야, 아, 너무 축하드리고 그래도 또 감독님한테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진짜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감독님이 있어서 저희가 진짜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저 화 나셨을 텐데 화 꼭 참으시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제 안목을 인정, 아, 그 뭐야, 증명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선수분들. 근데 무엇보다 임유진 코치와 마빡 코치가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어, 너무 고맙고 고생했어요.
음, 맞죠, 코치들이 또. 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어주셔서 대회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